먼 고려 시절 4월이라 초파일이 돌아오면 절간마다 집집마다 연등을 내어 달았으니 이른바 관등회. 이날이면 송도의 밤은 꽃밭처럼 찬란했다고 한다.
예성강에 유등을 띄워 강 위엔 푸르고 붉은 꽃 같은 유등이 흐르고 새 옷 입은 선남 선녀들이 길목을 메웠더란다.
이 아리따운 풍속은 대대로 전해져 왔으니 부처님을 씻는 관욕식과 연등으로 4월 초파일은 거룩하고 화려한 꿈이 넘치는 날, 선남 선녀들은 108번 내라 108번을 탑을 돌아야 소원성취를 한다고 밤이 새도록 탑을 돌았더란다.
좋은 낭군 만나지고 좋은 낭군 만나지고 가만히 입속으로 중얼거리는 교수도 있었고 오는 과거에 알성급제케 해달라고 비는 젊은 선비도 있었고 부처님이여 제발 제발 아들 낳게 해달라고 비는 아낙네도 있었더란다.
360날 울타리 안에 갇혀 살던 처녀들도 탑을 돌았기에 남녀가 유별이라 만나지 못했던 사내와 여인의 눈길이 오고 갔고, 그래서 4월 초파일 탑 돌다가 본 규수가 못 잊어 상사병 든 총각도 있었다니.
탑돌이, 그건 꿈과 풍류와 멋이 설레는 꽃다운 행사였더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 사월이라 초파일은 반등가절 이야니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 도사의 높은 손님 불교도자 김해팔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 이내 몸이 나기 전에 그 무엇이 내 몸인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 이 세상에 태어나서 뒤 내가 과연 무엇인가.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도세 도세 108번을 도세.